음. 일회용 팬티 조심해요.
두 시간 후고요. 코가 좀 높아진 것 같네요. 입이 너무 건조해요. 으. 근데 아픈 곳은 없는데 이게 너무 건조하고 여기가 아파요. 여기가. 수술은 잘 끝났대요. 오, 지린다.
징그러.
형님, 존나 웃겨, 씨발.
어, 징그러. <laughs> 어, 징그러. 어, 역겨워.
<laughs> 대화에 나 웃기로 오네.
어, 징그러. 어, 역겨워.
나 존나 상남자.
뭐라고?
상남자.
어?
상남자. 상남자. 나 웃으면 안 된대. 웃기지 마, 씨발 새끼야.
소화 혼자 갔노 이거 어떡해. 좋아?
아, 존나 아파.
노란색 값어치가 있는 것 같아?
십만 원이야, 씨발.
그만 찍어.
존나 아파, 근데. 아프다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아프다고. 아프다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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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야, 근데 광대도 깎았냐?
아니, 얼굴보다 팔이 존나 아파. 이게, 이게 존나 아파. 거시기. 오팽 있죠?
밥 먹으러 가자.
가자.
야,
어? 보호자분 들어오셨네?
어, 맞아. 야, 대야. 몇 살 같으셔? 진짜 솔직하게.
왜 그래? 왜, 왜 그래?
스물다섯.
넌 또 왜 그러세요?
사십 대야, 사십 대. 내가 말했잖아, 엄청 동안이라고.
사실 알고 있었어요.
아니, 원래 보호자 못 들어오게 하는데, 응, 들여보내줬네.
어, 진짜요? 어.
그래서 안 보여서 혹시나 하고 왔는데, 응. 한 다섯 시쯤 갈 건데 친구가 너무 일찍 왔어.
그 여기 있으면 답답할 건데 괜찮으세요?
어.
나 집에 갈래.
괜찮, 괜찮다 말해.
나 집에 갈래.
뭐 웃기지 마봐.
<laughs> 괜찮아,
아,
아, 또 그래.
괜찮아, 괜찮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여기가 환자들을 위한 공간이라 되게 좀 건조하고 답답하고 덥고 그런데 괜찮겠죠?
군인이라
음.
저 민간인이에요.
괜찮을 거예요.
민간인 됐어요?
이십 일 남았어, 이십 일.
십팔 일.
아!
아, 너무 힘들어.
왜, 왜 이 일을 왜 올리고 통증이나 이런 거 어때요?
이게 아파요.
거기가 아파. 혈관통이 있구나. 뭐
해당 제품의 옵션과 수량을 선택한 후에 메뉴 단식을 눌러주세요.
아, 근데 아 뜨거, 씨발. 다른 사람들 브이로그 보면 아예 안 벌려지거든?
왜?
광대 했으니까 입이 진짜 막 이- 이렇게 해가지고 더라고. 이렇게
근데 왜 이렇게 잘 벌려?
말이 좀 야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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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야하네 오늘.
어, 미안, 미안.
어떻게 왜 이렇게 잘 벌려주지?
그럼 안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이제 자꾸 벌리지 말라 그래. 이제. 아, 야. 어, 뭐야, 웃기지 마.
버스 어딨어?
어?
버스 어딨어?
여러분 오늘 고생하셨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집에 갈게요 이제. 일단 일 일차 후기는 생각보다 안 아프고요. 진짜 땡기는 정도? 그리고 숨쉬기가 불편하다. 그리고 웃을 때마다 늑골이 아파요. 죽을 정도는 아니고. 그리고 몸에 소독약을 묻혔는데 씻지 말래요. 절대 절대 씻지 말래요. 광대가 진짜 바로 들어갔어요. 코도 마음에 들고 떼보진 않았지만 일단 지금 만족합니다. 지금은 수술 이 일차고요.
어제 잠을 계속 못 잤어요. 여기, 여기 기대서 이렇게 자는데 머리 박고 깨가지고 피도 계속 나고, 근데 막 죽을 정도는 아니에요. 불편합니다. 저는 지금 수술 삼 일차고요. 자고 일어났는데 얼굴이 진짜 많이 부었어요. 멍은 안 들어오는데 좀 혐오스럽네요. 지금은 수술 오 일차고요. 어제부터 샤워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개운합니다. 지금 멍은 근데 하나도 안 들었고, 어, 콧물 아니고 약이에요, 약. 붓기도 슬슬 빠지고 있나? 어쨌든 오 일 상태는 이렇습니다. 산책하러 나왔습니다. 씨, 개 부었다. 오늘은 칠 일차고 부목하고 실밥을 떼고 왔습니다. 네, 눈 쪽에 멍 빼고는 이제 붓기만 빠지면 될 것 같고, 코 약간, 코도 약간 뚫렸어요. 거기서 코 파졌어요. 일단 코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럼 이만.
성형 한 달 차고요. 붓기는 아직 많이 남았대요. 육 개월은 봐야 된다 하더라고요. 뼈는 아주 잘 붙었대요. 아마 삼 개월이랑 육 개월 뒤에 오라 하는데 삼 개월은 귀찮아서 안 갈 것 같고 육 개월 뒤에 갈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럼 이만!